11, 12 부짜리가 나왔네. 아, 우리 지수님도 어서 오시고요. 자, 일단은 부짜리 나쁘진 않은데 상대가 투저그 초이스네, 근데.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투저그 초이스. 입구 포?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입구 포토를 해주겠다 마인드인가? 자, 하양색 70승 160패인데, 자, 초고수 맞아? 자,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상대가 좀 초고수인데? <laughs> 7시 초고수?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70승 160. 오케이. 일단은 뭐 속는 척 해줍시다. 상대 올저그네.
Construct additional pylons.
포 많이 해야겠다. 자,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상대가 좀 고수고 7시가 좀 자기 말로는 고수라고 하는데 승률 20%에서 30% 사이 난 고수 본 적이 없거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일단은 뭐 자기 말로는 초고수라고 하니까 뭐 일단은 믿어봅시다. 아, 우리 재현님도 어서 오시고요. 테크를 커세어를 가긴 해야 되나? 일단 테크를 좀 타보자고. 근데 입구 심시티가 좀 불안하긴 한데 뭔가? zealot을 하나만 찍어야겠다. 자, pylon도 지어주고. 야, 6시 드론에 끝나겠는데? 막아! 6시 온다, 드론. 막아내야 돼! 컨트롤해! 너 초고수라며. 초고수 맞아? 아닌 것 같은데? 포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포 더. 아, 죽겠는데, 7시? 아유, 초고수라며. 초암이구만. 초고수가 아니라.
Not enough minerals.
아, 이런 씨벌.
I long for combat.
자, zealot으로 시간 좀 끌어주고요. 입구.
이거로 좀 게이트로 좀 막아야 될 것 같은데, 게이트. 그래, 커서 일단 가보긴 할게. 링 3대. 졸라 많아. 막아야 돼. 일단은 견제해보자. 이거라도 해야 돼, 일단은. 아, 상대 좀 즐기려고 하려는가? 그래, 차라리 즐겨줘라. 그래야 우리가 희망이 있다. 자, 일단 9시가 일단은 테크를 탔을 것 같긴 한데, 커서가 아니, 탈이 빠르련가, 9시? 야, 온다, 온다. 아니, 뭐해! 아, 씨. 아니, 심티 좀 똑바로 하지, 이거, 씨. 개털리겠네, 이러면. 아, 포토를 좀 제대로 박지, 이거, 씨. 안 봐도 될 피해를, 이거 안 받아도 불리한데, 이러면은, 진짜 불리하거든, 더. 탱크도 못 찍었네, 아직은. 질러 찍어서 막아봐, 일단은. 자, 이걸 안 받아도 지금 3대2라 엄청 힘든데, 아, 안 받아도 될 피해를 좀 많이 받아서, 진짜 많이 힘들겠는데, 이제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드론 존나 잰다, 씨. 드라 하나 찍어야겠다, 이거, 씨. 예, 상대가 확실히 80% 이상 홈팀이라 저글링을 그냥 죽어주질 않네. 좀 죽어줬으면 좋겠는데, 저글링 좀, 씨. 아, 그만해라. 야, 니가 입구만 막아줬어도, 씨, 어? 희망 있었을 건데, 이제 미래가 없다, 야. 너무 가난하다, 씨. 아, 이제동이야? 뭐야. 안 죽어리니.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그 와중에 피 없는 거, 16마리 중에 피 없는 거 찾아서 잡네. 아, 괜히 90%가 아니야, 상대.
자, 일단 피해를 좀 많이 봐서 제가 좀 안 좋긴 한데, 자, 최대한 모아봅시다, 일단은. 자, 지금은 공중 잡으면서 지상까지 잡아줘야 되거든요, 제가. 이기려면. 자, 포지도 좀 돌려주고, 업글. 자, over도 좀 잡아주고. 자, 일단은 Corsair Dark로 갑시다. 자, 이게 상대가 3명이서 째는 거기 때문에 아마 멀티가 많을 거란 말이죠, 지금. 이미. 아, 여기 있네. 아마, 모르긴 몰라도 한 8개 정도 먹었을 거란 말이야, 일단 다 합치면은. 자, 일단 포지 돌려주고. 방업도 좀 해주고요. 아, 근데 Corsair Dark 의미가 있을까 모르겠네. 그냥 발질 해야 되나? 근데 Lurker 뜰 텐데, 이제. 발질 해봤자. 일단 Dark 좀 찍고, 그 다음에 발질 해봐야겠다. 상대가 지금 너무 쉽게 크고 있고 있어가지고, 뭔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긴 한데, 아, 7시도 먹었어. 아이씨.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개오바네, 이거는. 아, 짜낼게요. 이건 짜내야겠다. 상대가 아마 지금 9개 이상 먹었을 것 같거든? 3시도 최소 3개는 먹었을 거고. 이건 이제 크게 의미가 없어서 멀티 먹어봤자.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자, 구 앞마당이라도 한번 깨볼까? 다크로? 하나라도 깨자, 하나라도. 자, Corsair 어그로 끌고 다크는 구로 한번 이거 한번 잡아주고요, 앞시 거. 하나라도 깨줘야 돼. Corsair는 꾸준히 유지할게요, 일단은. 잘 잡아주고. 자, 발질 모아주고요.
Engage the enemy.
자, 게이트를 좀 폭발시키겠습니다. 이게 상대가 이미 올멀티라 여기서 내가 멀티 따라가는 건 진짜 무의미한 짓이고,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개, 여덟 개? 저 돌아가기 전에 내가 모아서 하나 밀어야 되거든? 지금 이기려면은. 앞마당 한번 깨주고. 일단 질러서 최대한 찍어봐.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상대 셋이 한번 견제 갈게요. 자, 상대 멀티를 깨는 식으로 합시다. 깨는 식으로. 이제 멀티를 뭐 똑같이 따라가고 운영을 간다? 미친 짓이에요. 자, 일단 하나씩 깨봅시다. 7시 라인을 다 주더라도 여기는 준다 치고, 자, 이 3시 쪽이랑 5쪽만 최대한 안 주는 식으로. 자, 커세 오버 잡아주고요. 12시도 물량 쌓일 거라 12시가 좀만 해주면은 그래도 한번 싸울만 하거든? 자, 포지 돌려주고. 오버 털어줘, 9시. 그래도 오버 많이 잡았다, 생각보다. 1시 쪽 링 정리해주고요. 자, 옵저버까지 일단 타주고. 이거 잘 싸우면은 한 방 우리가 있겠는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1시 먹을 준비해주고. 자, 일단 커세어를 이쪽으로 살리고, 뭡니까? 1시 먹으면서 3시랑 밀어볼까? 3시까지 그래도 밀어야 뭔가 미래가 있을 것 같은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한번 밀어보자, 3시까지만. 아, 씨발, 퍼트 존나 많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닌 것 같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하이브가 이미 터졌네, 지금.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좀 쓰면서 한번. 안돼, 안돼. 씨, 왜 이렇게 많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케이. 싸울 수가 없겠는데? 자, 커세 한번 가서 9시 5번 잡아봅시다. 아, 못 잡겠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센터를 결국 잡아야 될 텐데 일단은 잡기가 좀 빡세단 말이지. 2업이 되면은 한번 노려볼까? 자, 드랍 대비는 해주고 좀 따주고요. 아래 스톰까지. 이득 많이 봤어요 방금. 자, 커스는 일단 최대한 드랍 대비하면서 5를 깹시다. 5를. 자, 럴커가 센터를 잡을 거야 이제. 이건 어쩔 수 없고, 5는 깨놓읍시다. 5는 깨놓고 다시 모을게요 물량은. 힐럴이 많아서 센터 잡힐 건데 아마도 센터 잡히더라도 5까지는 진짜 주면 안 돼. 아, 커스가 뭐야.
안녕하세요. 유튜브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아, 탈도 나왔네.
이번 판도 화이팅!
아, 탈을 생각 못했네. 이거라도 잡아야 돼 진짜. 이거라도 잡아 제발. 자, 좋아. 탈 많이 잡았다 그래도 다들. 이제 이러면 센터를 갈 수 있나 우리가? 센터 가긴 가야 될 것 같은데. 야, 가자 이거. 이대로 영원히 쪼여져서 못 이긴다 이러면. 지금 가야 돼. 마지막이야 얘들아. 우리 templar 많잖아. 로투스. Templar 써봐. 스톰. 스톰 없어?
아, 좀 있을 텐데? 아, 숨을 못 쓰네? 아이고, 숨 좀 쓰자, 야. 한 세 방만 써주지. 한 방 썼다, 그래도. 뒤에 맞네, 가자. 고. 좀 쏘면서. 센터는 잡아야 된단 말이야. <clears throat> 나와봐봐. 자, 이러면서 커세도 써야겠다, 그냥. 자, 센터 좋아. 잡아봐. 센 잡으면은 가막 있어요, 아직. 우리. 센 잡고 5까지 깨야 되거든. 커세 잡아주고, overlord. 자, 드랍 대비는 안 할게요. 드랍 대비까지 하고선 이길 수가 없어서. over 잡아주면서. 드랍은 배제하고. 모든 걸 생각할 수는 없어, 지금은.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 입장이라. 자, 최대한 소모해 줄게요. 업글이 제가 2업이라 싸움이 좀 잘 되거든요, 나름. 자, 괜찮아졌는데, 이러면은. 자, 9를 밀어야겠다. 자, 9를 밉시다. 5시는 뭐, 좀 머니까. over 계속 잡아주고. 자, 좋아요. 9시까지 밀었고. 아, 좀 빡세긴 했는데, 그래도 12시가 아니야. 잘했어. 저 정도면은, 만족해. 아, 우리 파치형님 어서 오시고요. 아, 우리 망난형님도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우리 얀형님 고맙습니다. 우리 주림님도 어서 오시고요. 그러니까 원래 이게 3대3이었는데, 우리 7시가 초반에 그냥 끝나버려가지고, 나랑 11, 10이랑 2대3이었지, 상황이. 그러니까 럴커 밭을 잘 뚫었어. 저때 못 뚫었으면은 그냥 올멀티 히드라 럴커 저글링에 쪼여졌거든, 평생. 네, 저희가 잘 뚫었어요. 좀 쓰면서 드라까지 같이 가고. 자, 우리 오신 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그리고 저 늑대 중이니까 미션 하실 분들 계시면은 알려주세요, 형님들. 저랑 같이 늑대 가셔도 되고, 뭐 이따가 3대3을 해도 되고. 자, 미션 가실 분들 한가합니다. 신청해주세요. 우리 형들이.